일 번 두 점 A 마이너스 삼, 이, B 칠, 마이너스 삼을 이은 선분 에이비를 삼 대 이로 내분한 점을 C라고 할 때 점 C와 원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시오. 자, 여기서 잘라가지고 점 C를 먼저 구하겠습니다. 자, 선분 에이비를 삼 대 이 내분이에요. 비에이랑 에이비 다릅니다. 어, 푸는 방법이 달라져요. 자, 에이비니까 X축 좌표랑 Y축 좌표를 따로따로 해야 돼요. 따로따로. 그러면은 먼저 X좌표 마이너스 삼하고 칠, 마이너스 삼하고 칠을 몇 대 몇? 삼 대 이 내분. 그럼 이제 어, 내분점의 X축 좌표는 분모는 삼 더하기 이예요. 삼 더하기. 분자는 이렇게 곱해서 내려오고 더하기 이렇게 곱해서 내려오고. 그럼 칠 곱하기 삼 하면 이십일 더하기 삼, 마이너스 삼 곱하기 이면 빼기 육이죠. 그러면 오분의 십오네 삼. 삼이 되는 거죠. Y좌표 가겠습니다. Y좌표. 그 Y축 좌표는 이랑 마이너스 삼. 이하고 마이너스 삼을 삼 대 이 내분. 그럼 분모는 똑같이 이제 삼 더하기 이, 오분의 분자는 이렇게 곱해서 내려오고 더하기 곱해서 내려오고. 자, 그럼 곱하, 마이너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구 더하기 이 곱하기 이 하면 사. 그러면 오분의 마이너스 오죠. 마이너스 일. 그래서 내분점은 삼, 마이너스 일입니다. 점 C가 삼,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이제 마지막. 그러면 점 C와 원점 사이의 거리? 그러니까 원점 영, 영하고 삼, 이 두 점 사이거리 구하는 거야. 그러면 이거 두 점 사이거리는 루트, 루트 삼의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죠. 삼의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일의 제곱, 그거 얼마야? 그러면 루트 십. 자, 답이 루트 십. 이 번. 삼각형 에이비씨의 세 변 에이비, 비씨, 씨에이의 중점의 좌표가 각각 마이너스 일, 삼, 사, 칠, 에이, 이고 삼각형 에이비씨의 무게중심의 좌표가 삼, 비일 때 A 더하기 B 값을 구하시오. 이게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을 때 A점의 좌표가 엑스 원, 와이 원, B점의 좌표가 엑스 투, 와이 투, C점의 좌표가 엑스 삼, 와이 삼이라고 하고 A, B의 중점을 M, 여기를 N, 그 다음에 아, 피큐알라고 하겠습니다. 여기를 피큐알, 여기를 P라고 하고 Q라고 하고 중점을 R이라고 했을 때, 그럼 요것도 연결하면은 삼각형이 또 나오죠. 여기 삼각형.
자, 그랬을 때에 결론이 뭐냐? 결론이 삼각형 에이비씨의 무게중심, 무게중심은 삼각형 피큐알의 무게중심하고 같아요. 다시 뭐라고? 요 삼각형의 무게중심 얘랑 요 중점을 연결한 요 삼각형의 무게중심이 같습니다. 결론은 그거예요. 결론은. 그러면은 왜 같냐? 어, 왜 같냐면은 P점의 좌표를, 그 P점의 좌표는 이제 중점이니까 A, B의 중점이니까 P점의 좌표는 이분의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 이분의 와이 원 더하기 와이 투가 돼요. 아, 이거 좀 크게 써야겠다. 자, 중점이니까 이렇게 더하는, 그럼 Q는, Q는 이분의, 자, 얘랑 얘 중점이니까 엑스 투 더하기 엑스 쓰리, 이분의 와이 이 더하기 와이 삼이 되는 거고, R은, R은 이분의 엑스 삼 더하기 엑스 일, 이분의 와이 삼 더하기 와이 일이 돼요. 그러면은 왜 그렇게 되냐면은 이걸 이제 요 무게중심의 좌표를 우리가 G라고 한다면은 G. 그러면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무게중심의 좌표 G는, G는 삼분의 엑스 일 더하기 엑스 이 더하기 엑스 삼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어, 삼분의 와이 일 더하기 와이 이 더하기 와이 삼이 되는 거예요. 요게 되는 거고, 그럼 삼각형 피큐알, 삼각형 피큐알에서 무게중심의 좌표는, 무게중심의 좌표는 요걸 다 더하는 겁니다. 이분의 엑스 일 더하기 엑스 이, 이분의 엑스 이 더하기 엑스 삼, 이분의 엑스 삼 더하기 엑스 일, 요걸 다 더해. 그 분자가 뭐가 되냐? 분자가 이분의, 이분의 엑스 일 더하기 엑스 이 더하기 엑스 이 더하기 엑스 삼 더하기 엑스 삼 더하기 엑스 일이 돼요. Y좌표는 생략하겠습니다. Y, Y는 생략, Y는 생략하자고. 요거 나누기 삼이 돼요. 그쵸? 요거 나누기 삼. 지금 이거 X좌표 하는 거예요. X좌표. 요거 더하기 요거 더하기 요거 한 다음에 나누기 삼을 하는 거예요. 우리 무게중심의 좌표 구하면 요, 요 삼각형 무게중심의 좌표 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분모는 통분이 되었으니까 이분의 엑스 일 더하기 엑스 이 더하기 이분의 엑스 이 더하기 엑스 삼 더하기 이분의 엑스 삼 더하기 엑스 이. 자, 그러면은 이거 계산하면은 어, 이렇게 곱한, 그러니까 이건 일분의 삼이니까 이렇게 곱한 게 분모, 이렇게 곱한 게 분자죠. 그럼 분모는 육분의 이 곱하기 삼이니까 육분의 분자를 다 더하면은 엑스 일이 두 개입니다. 두 개죠. 엑스 이도 두 개예요. 엑스 삼도 두 개예요. 그래서 이 가로 엑스 일 더하기 엑스 이 더하기 엑스 삼이 돼요. 그럼 약분하면은 삼분의 엑스 일 더하기 엑스 이 더하기 엑스 삼 똑같잖아.
그래서 이게 삼각형 에이비씨의 무게중심이랑 중점을 딱 찍어서 피큐알, 어, 삼각형 피큐알의 무게중심이 같습니다. 이래서 같아요. 해보니까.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요 점들은 삼각형 에이비씨의 점의 좌표가 아니라 중점의 좌표, 중점의 좌표. 그러니까 이거를 그 삼각형을 그렸을 때에 삼각형 에이비씨를 그렸을 때에 중점의 좌표돼요. 중점의 좌표. 마이너스 일, 삼, 사, 칠, A, 이. 그리고 무게중심은, 무게중심은 삼각형 에이비씨의 무게중심이에요. 삼각형 에이비씨. 그래서 삼각형 에이비씨의 무게중심의 좌표, 무게중심 좌표 G를 잡으면은 G. 요게 뭐가 된다고? 삼, B. 그러면은 요 삼, B는 얘의 무게중심의 좌표가 된다고, 된다는 거예요. 결론은. 결론은. 그러면 이제, 그러면 어떻게 구해? 어떻게 구하냐면은 X축 좌표끼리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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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해서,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더하기 사 더하기 A 한 다음에 나누기 삼 하면은 뭐가 나와야 돼? 삼. 삼. 자, 다음 Y축 좌표 삼에다가 칠에다가 이를 더해. 삼에다가 칠에다가 이를 더한 다음에 나누기 삼. 그럼 뭐가 돼? B. 이 얘기죠, 이 얘기. 자, 계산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거 양변에 삼을 곱할게요. 삼을 곱하면 구가 되겠죠? 그럼 일단 분자는 계산하면은 삼 더하기 A는 구. 그러면 A는 얼마? 육. 자, 이거 계산하겠습니다. 어, 이거는 쉽네. 삼, 칠, 이 더하면은 십이. 그 삼분의 십이니까 사죠. 그 A는 육, B는 사. A는 육, B는 사. 두 개 더하면 답은 십이다. 십. 다음 삼 번. 삼 번 직선 x 더하기 ay 더하기 사는 영이 직선 y는 이엑스 마이너스 칠과 수직이고, 그리고 직선 이엑스 더하기 가로 b 빼기 일 y 마이너스 일은 영과 평행할 때 상수 에이비에 대하여 a 더하기 b가, 그러면 먼저 이것부터 하겠습니다. 얘랑 얘랑 수직. 그럼 수직이면은 기울기끼리 곱하면은 마이너스 일이에요. 그럼 그 기울기를 구해야겠는데, 기울기. 그럼 얘를 얘를 표준형으로 고치겠습니다. 그러면 에이와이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사, 그 y는 마이너스 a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a분의 사예요. 그러면은 어떡하냐? 얘 기울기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분의 일이죠. 얘는 이고. 그럼 두 개를 곱해. 마이너스 a분의 일에다가 이를 곱하면 뭐가 된다? 마이너스 일 나온다. 그럼 양변에 마마 지워. 마마 지우면은 a분의 이는 일. 그럼 a는 이네.
A는 이가 되죠. 아, 쉽게 나왔어. A는. A는 이. 자, A는 이가 나왔고, 그럼 A에다가 이제 이를 집어넣겠습니다. 집어넣고, 자, 이건 끝났고, 그 다음에 이제 구해야 되는 게 뭐냐? 얘랑 얘랑 평행. 평행. 근데 요 두 개의 이제 직선의 식이 다 그 일반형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계수를 비교할게요. 계수. 계수 비교해서 첫 번째 뭐냐? 이분의 일. 어, x의 계수 비교하는 거예요. 이분의 일. 자, 그리고 이제 y의 계수를 보면은 b 마이너스 일분의 이. 그쵸? b 마이너스 일분의 이. 그 다음에 상수는, 상수를 보면은 마이너스 일분의 사. 마이너스 일분의 사. 그럼 요게 평행이 되려면은 요거 두 개는 같고 요건 달라야 돼요. 만약에 다 같아 버리면 이거 일치입니다. 자, 근데 우리는 요거만 풀면 될 것 같은데? 어차피 요거 풀면은 B가, B 값은 하나밖에 안 나와요. 일 차니까. 이거 할 필요가 없어. 이게 만일에 여기가 이 차식이 나와가지고 B 값이 두 개가 나온다. 그럼 요것도 해야 됩니다. 근데 어차피 B 값은 하나밖에 안 나오는데 이건 여기 옆에 거는 할 필요가 없어요. 자, 이게 풀어볼게요. 그러면 이건 분수, 좌변의 분수, 우변의 분수니까 이럴 경우는 요렇게 곱한 거랑 요렇게 곱한 거랑 같다. 이렇게 해놓고 풀면 돼요. 그 먼저 그러면 일 곱하기 b 마이너스 일은 그 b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b 마이너스 일은 사. 그 b는 얼마야? b는 b는 오. 아, b는 오. 에? 뭐야? 두 개 더하는 거네? 답은 칠. 사 번. 점 이 콤마 삼에서 서로 다른 두 직선 x 마이너스 y 빼기 삼은 영, x 마이너스 y 더하기 a는 영에 이르는 거리가 같을 때 상수 a 값을 구하시오. 그러면은 요 점과 요 직선 사이의 거리랑 요 점과 요 직선 사이의 거리가 같다는 얘기죠. 근데 이게 여기서는 그 요 점하고 요 직선 사이의 거리에서 우리가 그 값을 구할 수가 있네. 그럼 여기서 그 값을 구하겠, 구하겠습니다. 그 거리가 얼마인지. 자, 그러면은 분모는 루트, 어, 루트 되고 x의 계수가 일이고 y의 계수가 마이너스 일이죠. 그러니까 일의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에요. 어, 분모는 루트 일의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일의 제곱 분의 분자는 절대값. 절대값 해놓고, 자, 절대값 해놓고 이랑 삼을 x에다가 이, y에다 삼을 대입을 하는 거예요. 대입하면은 이 빼기 삼 빼기 삼. 그러면은 분모는 얼마? 분, 분모는 루트 이분의 분자는, 분자는 절대값 마이너스 사, 어, 맞죠? 절대값 마이너스 사. 그러면은 결국은 얼마냐면은 루트 이분의 사니까 유리화 시키겠습니다. 유리화. 그 분모는 이가 돼요. 이. 그러니까 이 루트 이네. 그러니까 우리가 뭐 어디까지 구했냐면은 요 거리가 얼마? 이 루트 이라는 이 루트 이. 자, 그럼 여기까지 일단 이거 필요 없는 거 지우고 정리 좀 할게요. 자, 이 루트 이다. 그러면은 결국 요 점과 요 직선 사이의 거리도 이 루트 이란 얘기죠. 이 루트 이. 자, 그럼 이제 그걸로 우리가 방정식 잡으면 되겠네. 그 마찬가지 얘도 분모는 루트, 루트 요거 일의 제곱 더하기 y의 계수는 마이너스 일이에요. 그러니까 일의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일의 제곱분의 분자는 절대값, 절대값 해놓고 요것도 마찬가지 이랑 삼을 x에다 이, y에다 삼을 대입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빼기 삼 더하기 a, 여기 뭐라고? 이 루트 이. 루트 이. 그러면 분자는 절대값 마이너스 일 플러스 a가 되는 거고, 그러면은 요게 루트 이죠. 그럼 양변에 루트 이, 루트 이를 곱할게요. 양변에. 그럼 여긴 뭐가 돼? 사가 되네. 사. 우변은 이 곱하기 이니까 사. 따라서 어 그럼 a 값 두 개 나오는데? 어 a 값이 두 개 나오는데? 아, 마이너스 삼, 그러니까 a는 마이너스 삼이 되면 안 되는구나. 자, 그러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a는 사가 되든지 아니면은 마이너스 일 플러스 a는 마이너스 사가 돼야 되는데, 그럼 여기서 a는 오고 여기서는 a가 마이너스 삼. 근데 a가 마이너스 삼이 되면 안 되죠? A가 마이너스 삼이 돼버리면은 두 직선이 같아지거든. 여기 서로 다른 두 직선이라 했는데. 그러니까 이거는 되면 안 되고, 그럼 a는 얼마다? 오다. 그래서 a는 오. 오 번. 두 점 오, 영, 영, a 삼, 일과 직선 x 빼기 삼 와이 더하기 팔은 영 위에 점 P에 대하여 삼각형 오에이피 넓이를 구하시오. 이게 문제가 좀 웃긴 게 이거 위에 점 P입니다. 그러니까 P점은 정해져 있는 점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움직이는 점인데, 근데 문제는 뭐야? 삼각형 오에이피의 넓이 구하래. 그러니까 넓이의 최대값 구하는 것도 아니고 넓이의 최소값 구하는 것도 아니고 넓이를 구하래. P점을, P점을 모르는데 도대체 이해가 좀 잘 안 되는데, 근데 그 한번 이제 좀 찍어 볼게요. 그러면은 그 저 오는 이제 일 점 영, 영, A는 삼, 일, 삼, 일. 여기 A가 삼, 일이고, 그러면 얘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얘. 그러면 y에다 영 집어넣으면 x는 마이너스 팔이에요. 마이너스 팔이니까 어 이거 너무 길어지는데? 마이너스 팔. 그 다음에 y에다가 아니 x에다 영 집어넣으면 y는 삼분의 팔.
그러면 삼분의 팔이면 이 점, 한 이 정도? 그래서 그래프 이렇게 돼요, 이렇게. 대충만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요게 직선입니다. 요게. 그러면은 오, 그러면은 오에이피니까 오에이피. 그러면은 O점은 여기 있고 A점은 여기 있고. 그럼 P점은 지금 여기 위에 있는데 어딘지 어떻게 알아? 그럼 뭐 어딘지, 그럼 P점이 지금 어디 찍히는지 알아야 우리가 구할 수 있는데, 근데 이 문제가 성립을 하려면은 어떤, 어떠한 경우에 이제 이 문제를 풀 수가 있냐면은 얘랑 얘랑 만일에 평행이면은 풀 수 있어요. 만일에 평행이면, 왜 평행이면 풀 수 있냐? 왜냐면은 P점이 여기 찍혔다. 만일에. 그러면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냐면은 삼각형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평행이라, 만일에 평행이라면은, 그쵸? 그럼 만일에 P점이 여기 찍혔다. P점이. P점이 여기, 여기 찍히면 삼각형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이렇게 나오면서 삼각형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평행이면은, 평행이면 다 높이잖아, 높이. P가 어디 찍히든지 간에, P가 어디 찍히든지 간에 삼각형을 그리면은 밑변하고 높이가 되는 거예요. 요 두 개의 직선이 어떻게 될 때? 평행일 때만. 평행일 때만. 그러면은 결론이 나왔죠. 평행일 게 확실합니다. 평행이 아니면 못 풀거든. 그래도 우리는 처음 공부하는 거니까 확인해 봐야 돼. 그럼, 그럼 먼저 얘 기울기부터 구, 얘 기울기는 쉽네. 삼분의 일이네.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영 콤마 영하고 삼 콤마 일. 그러니까 x는 삼만큼 증가할 때 y는 일만큼 증가했죠. 그래서 기울기가 삼분의 일이고, 그러면 얘가 요 직선이 기울기가 삼분의 일이면 되는데, 삼분의, 그럼 보겠습니다. 삼분의 일인지. 그러면 삼와이는 x 플러스 팔, 삼분의 일이네. 기울기가. 아, 그러네. 삼분의 일. 그러면 결론이 뭐냐? P가 어디에 찍히든지 간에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결국 뭐야? 요직선과 요직선 사이의 거리 구하는 거. 자, 그럼 먼저 밑변의 길이부터 구하겠습니다. 밑변의 길이. 밑변의 길이는 요건데 요거. 그 밑, 밑변의 길이는 오에이의 길이에요. 오에이 길이는 두 점 사이의 거리죠. 루트 삼의 제곱 더하기 일의 제곱입니다. 그럼 얼마? 루트 십. 요게 밑변이고, 요 루트 십이고. 자, 그러면 요 문제, 이 문제 핵심 뭐냐? 이 길이 구하는 요거. 그러니까 두 직선 사이의 거리. 그럼 두 직선 사이의 거리는 어떻게 구하냐면은 그 한 직선을 선택을 해가지고 점 하나를 잡아요. 그래서 그 점과 다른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면 됩니다. 그럼 만만한 점 나왔잖아. 영 콤마 영. 그러니까 영 콤마 영, 요 점과 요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거예요. 그러면 나오겠죠? 높이가. 그래서 영 콤마 영하고 영, 영하고, 아, 직선이 뭐였냐? x 빼기 삼 와이 더하기 팔은 영, x 빼기 삼 와이 더하기 팔은 영. 이걸 구하겠습니다. 그럼 분모는 루트가 되고 일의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삼의 제곱, 분모가 루트 일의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삼의 제곱, 분자는 절대값 해놓고 영, 영을 x다 영, y다 영 집어넣어. 그럼 뭐 팔, 팔만 남잖아. 팔만. 팔만 나오니까 분모는 루트 십분의 분자는 팔. 그래서 그게 이게 뭐냐, 루트 십분의 팔은 이거 이거 두 점 사이, 아 그러니까 요 점과 요 직선 사이 거리, 요게 루트 십분의 팔, 팔입니다. 그게 요, 요 직, 요 삼각형의 높이가 되는 거죠. 높이. 수직이니까. 자, 그러면은 요 삼각형의 넓이는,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따라서 루트 십 곱하기 루트 십분의 팔 곱하기 이분의 일을 하면 돼요. 그럼 없어지고 얼마야? 사! 사. 이분의 일 곱하기 팔이니까 답이 사다. 아, 문제 너무 좋네. 다음 육 번. 점 삼 콤마 사를 중심으로 하고 y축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자, 이제 원인데 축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이에요. 이게 x축에 접하든 y축에 접하든 아니면은 x축, y축 두 개 접하든 아무튼 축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이 나와버리면은 원의 중심의 좌표랑 반지름하고 어, 어떤 연관이 생깁니다. 어, 관계가 나와요. 그럼 한번 이제 잘 모르겠으면은 그림 그리는 거, 그림을 그려보는 것도 괜찮아요. 삼 콤마 사를 중심으로 한대. 삼, 여기, 여기가 삼 콤마 사. 삼 콤마 사고 y축에 접한다. 그 y축에 접하면은, 자, 원이 이렇게 있으면은 중심이 삼 콤마 사, y축에 접하면은 이렇게 한다는 얘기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 좀 됐죠? 이렇게 한다는 얘기, 이렇게. 그럼 우리가 뭘 할 수 있냐면은 반지름을 우리가 원의 중심으로 나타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축에 접한다 그러면은, 어, 축에, 축에 접해버리면은 반지름을 원의 중심으로 나타낼 수 있고, 반대로 어, 원의 중심을 반지름으로 나타낼 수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요게 반지름인데, 요게 반지름. 어? 아, 여기는 y축에 만나버리네? 그러면 우리가 얘를 이제 그 원의 방, 원의 그 방정식 쓰면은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사의 제곱은 r의 제곱인데 반지름이 이게 되거든. 반지름이 이거랑 같아져요. 이거랑 얼마야? 삼. 이 된다고. 그러니까 y축에 접해버리면은 y축에 접해버리면은 반지름은 뭐냐? 중심의 x좌표의 제곱입니다. 중심의. 그거 얼마야? 구. 구. 그 답이 그래서 어, 요게 되는 거예요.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사의 제곱은 구다. 좀 쉬었다 하겠습니다.